자, 그 다음 위치 벡터에 대한 개념 완성 문제 한번 풀어볼 수 있도록 하자. 우리가 이렇게 일 번 문제 한번 봅시다. 자, 우리가 A, B, C에 대한 위치 벡터를 각각 A 벡터, B 벡터, C 벡터라고 했으니까 결국은 이 말이야. A, B, C가 이렇게 쓰면 여기가 A가 있고 여기가 B가 있고 여기에 C가 있다라고 하면, 자, A에 대한 위치 벡터 O에서 출발한 벡터라고 했죠. 그래서 이걸 A 벡터. 자, 얘는 이렇게 가는 게 B 벡터, 이렇게 가는 게 C 벡터 이렇게 쓴다는 소리야. 위치 벡터라고 했으니까 각각 A, B, C의 위치 벡터는 A 벡터, B 벡터, C 벡터라고 했을 때, 자, 얘를 갖다가 A 벡터, B 벡터, C 벡터로 나타내라고 했어요. 이의 에이비 벡터 플러스 비씨 벡터. 자, 그러면 이야기했듯이 에이비 벡터는 뺄셈, O에서 시점으로 하는 뺄셈으로 표현할 수 있죠. 오비 벡터 마이너스 오에이 벡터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거든. 자, 그래서 얘는 결국 뭐냐면 B 벡터 마이너스 A 벡터가 되고, 마찬가지 비씨 벡터라는 것은 오씨 벡터 마이너스 오비 벡터 이렇게 쓸 수 있잖아. 자, 그래서 얘는 C 벡터 마이너스 B 벡터라고 쓸 수 있죠. 자, 그래서 얘를 갖다 그대로 바꿔주면 이에 이건 B 벡터 마이너스 A 벡터가 되고, 플러스 얘는 C 벡터 마이너스 B 벡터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죠. 자, 그래서 얘는 다시 한번 쓰면 이비 벡터 마이너스 이에이 벡터 플러스 C 벡터 마이너스 B 벡터니까 계산해 주니까 얘는 이에이 벡터 마이너스 이에이 벡터, 그 다음 플러스 얘하고 얘 더하니까 B 벡터, 그 다음 더하기 C 벡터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A 벡터, B 벡터, C 벡터로 표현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위치 벡터가 주어져 있으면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야. 자, 여러분이 위치 벡터를 잘 기억하고 있으면 위치 벡터로 모양을 바꿔서 하면은 여러분이 벡터를 계산하는데 되게 편해요. 자, 그래서 위치 벡터를 잘 기억할 수 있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 이 번. 자, 두 점 에이비의 위치 벡터를 각각 A 벡터, B 벡터라고 할 때 선분 에이비를 일 대 이로 내분한 점 P의 위치 벡터 P 벡터와 외분한 점 Q의 위치 벡터 Q 벡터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자, 그러면 한번 구해볼 수 있도록 하자. 우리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뭘 생각할 수 있냐면 P 벡터라는 것은 내분점이니까 공식을 써볼까? m 플러스 n분의 m b 벡터 플러스 n a 벡터라고 했죠. 자, 그래서 얘는 이 대 일, 일 대 이라고 했으니까 일 플러스 이분의, 자, 그 다음 일 곱하기 b 벡터 플러스 이 곱하기 a 벡터 이렇게 쓰면 되죠. 일 대 이라고 했으니까. 자, 그래서 얘는 다시 한번 쓰면 삼분의 얘는 이에이 벡터 플러스 b 벡터, 이게 바로 p 벡터가 된다는 거지. 자, 그 다음 q 벡터도 한번 구해보자. 외분점이니까 일 대 이로 외분한다고 했으니까 일 마이너스 이분의, 자, 일 곱하기 b 벡터 마이너스 이 곱하기 a 벡터 이렇게 쓸 수 있잖아. 물론 외분점 공식은 m 마이너스 n분의 M B 벡터 마이너스 N A 벡터 이렇게 되죠. 자, 여기에다 그대로 대입한 거야. 자, 그래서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이에이 벡터 플러스 B 벡터라고 쓸 수 있죠. 분모에 마이너스 일이 있으니까 분모 분자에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A 벡터 마이너스 B 벡터. 자, 그래서 아, 이에이 벡터 마이너스 B 벡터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죠. 자, 그래서 내분점, 외분점을 나타내는 위치 벡터를 각각 이런 식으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문제 한번 봅시다. 자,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을 G라고 했을 때, 자, 그럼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을 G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다는 거잖아. 자, 그래서 에이비씨가 있는데 이것의 위치 벡터. 자, 여기에 O가 있다고 하자. 그럼 이렇게 가는 벡터를 A 벡터, 이렇게 가는 벡터를 B 벡터, 이렇게 가는 벡터를 갖다 C 벡터 이런 식으로 생각하자고. 자, 그랬을 때 여기에서 이것의 무게중심, 여기에 무게중심 G가 있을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자, 무게중심이 있을 때 우리는 지에이 벡터 플러스 지비 벡터는 K의 지씨 벡터라고 했죠. 자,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위치 벡터로 다 표현하자고. 즉 뺄셈으로 표시하자. 이것은 얘는 뭐라고 쓸 수 있냐면 오에이 벡터 마이너스 오지 벡터가 되고, 얘는 오비 벡터 마이너스 오지 벡터가 되고, 자, 얘는 뭐야? 오씨 벡터 마이너스 오지 벡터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죠. 자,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으니까 이것의 K값을 구하는 게 목적이니까, 그러면 얘는 다시 한번 정리하면, 자, 오에이 벡터, 우리가 자, O에서 G까지 가는 벡터를 갖다 G 벡터라고 하자. 그러면 G 벡터는 삼각형의 무게중심이니까 이것은 삼분의 A 벡터 플러스 B 벡터 플러스 C 벡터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자, 이런 식으로 표현했을 수, 표현할 수 있으니까 A 벡터, B 벡터, C 벡터로 다 나타내 보자고. 나타내 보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쓰자. 얘는 A 벡터 마이너스 G 벡터, 다음 플러스 얘는 B 벡터 마이너스 G 벡터, 얘는 뭐야? K의 C 벡터 마이너스 G 벡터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이거 다시 한번 쓰면 이렇게 쓸 수 있죠. 뭐라고 쓸 수 있냐면 A 벡터 마이너스 플러스 B 벡터 마이너스 이지 벡터, 이것은 케이씨 벡터 마이너스 K G 벡터 이렇게 나오죠. 자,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그럼 이것을 좌변으로, 자, 얘는 좌변으로 얘는 우변으로 이항 한번 해보자. 이거 좌변으로 넘어가니까 케이 마이너스 이의 G 벡터는 케이씨 벡터 마이너스 A 벡터 마이너스 B 벡터 이렇게 나오죠. 자, 그래서 여기서 G 벡터라는 것은 뭐야? 케이 마이너스 이로 나누니까 케이 마이너스 이분의 케이씨 벡터 마이너스 A 벡터 마이너스 B 벡터 이렇게 나오죠. 이게 뭐하고 같아야 돼? 그렇죠. 삼분의 A 벡터 플러스 B 벡터 플러스 C 벡터하고 같아야 되잖아. 자, 그럼 얘가 같아야 되니까 이거하고 이것이 같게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 자, 분자를 맞춰보자. 이것은 이건 이렇게 쓸 수 있죠. 이 부분은 자, 얘를 이렇게 바꿔줄 수 있어요. 분모 분자에다 마이너스를 곱하면 이 마이너스 k 분의, 자, 마이너스 곱하니까 a 벡터 플러스 b 벡터 마이너스 k c 벡터 이렇게 나오잖아. 그럼 얘하고 얘가 똑같아야 되니까 이 마이너스 k 값이 삼이 되면 되지. 즉 무슨 말이야? 마이너스 k 값이 일이, 일이 되면 되죠. 자, 그래서 k 값은 얼마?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죠. 자, k 값이 마이너스 일이면 마이너스를 대입하면 삼분의 a 벡터 더하기 b 벡터 더하기 c 벡터가 나오잖아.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식으로 해서 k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푸는 방법은 다양하겠지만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다라는 거, 이런 식으로 해서 개념 완성 문제를 풀어봤습니다.